네.
만약에 10년, 제가 조금 길게 잡았어요. 10년을 가지고 간다고 했을 때, 자, 종부세 금액이 얼마인 거하고, 자, 상승폭이 지금 현재 상승폭하고 비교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비슷하거나 이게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어떤 부동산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
네, 제가 지금 현재 2주택자인데요.
네. 네.
아, 보유세 부담이 좀 올라가고 있어서 하나를 매도하면 어떨까 해서 좀 여쭤보려고요.
네. 네, 지금 보유하고 계신 아파트명을 여쭤봐도 될까요?
네, 위례에 있는 송파 더 센트레 22평 보유하고 있어요.
네. 지금 2주택이라고 하셨는데 요것만 매도를 하실 계획이신 거죠?
이 주택이 다른 주택에 비해서 양도 차익이 좀 적어서 팔면은 이걸 팔아야 되거든요.
네. 네, 양도 차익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그 2주택 상황에서 지금 장지동에 있는 송파 더 센트레 아파트, 네, 지금 보유를 하고 계시는데 매도를 해야 하는지, 네, 세금 관련해서도 대표님께 직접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지금 현재 위례에 있는 송파 더 센트레라고 하셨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아파트를 가지고 계신가 봐요.
네.
나머지 하나는.
<laughs> 아, 나머지 하나는 그 바로 옆에 송파 푸르지오 42평 보유하고 있어요.
예. 아, 송파 푸르지오 같은 위례구나.
네.
네, 그러면은 지금 현재 가장 고민하는 게 지금 현재 송파 더 센트레랑 위례 푸르지오, 아, 송파 더 센트레랑 그다음에 하나가 푸르지오, 바로 여기에 거.
송파 푸르지오요. 바로 위에. 네.
예, 두 개를 바로 가지고 계시네.
네.
매수 시기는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송파 푸르지오는 분양받은 거고요. 송파, 네, 센트레는 20년 3월에 취득했어요.
분양받으셨고 20년 3월이요?
네.
2020년에 이제 2년 조금 더 되셨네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고민하는 게 보유세 때문에 하나를 매도를 하려고 하는데, 예, 지금 현재 더 센트레를 지금 매도를 고민하고 계신 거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까 센트레 22평이라고 하셨나요?
네, 22평이요.
소형평이요?
네.
22평. 그러면은 자, 일단은 지금 종부세 대상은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네, 대상이에요.
예, 예, 그러면 종부세 나왔어요?
작년에 나왔고요.
네.
네, 올해는 더 많이 나올 것 같던데요.
일단은 뭐 지금 현재 종부세 자체를 뭐 작년 수준으로 그대로 유지한다고는 하니까요.
네,
비슷하게 나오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올라가거나 그럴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작년에 종합부동산세가 나왔잖아요.
네, 네.
예, 감당하실 수 있겠어요?
네, 그 정도는 계속 낼 수는 있는데, 이렇게 종부세를 계속 내다 보면은 나중에 이것을 감안한 양도 차익에 남는 게 있을까 좀 그런 고민이 있어서요.
네. 자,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자, 지금 현재 뭐 어찌됐든 간에 송파 두 개 아파트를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가격 상승폭이 크고 이게 조금 작다고 했잖아요.
네, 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송파 더 센트레가 가격이 2년 됐잖아요.
네,
2년 동안 상승한 폭을 한번 보세요.
네,
예, 상승 폭을 한번 보시고 그다음에 종부세 작년에 납부했잖아요.
네, 네, 네,
세금. 자, 작년에 납부한 금액 한번 체크했을 때 만약에 10년, 제가 조금 길게 잡았어요.
네,
10년을 가지고 간다고 했을 때 자, 종부세 금액이 얼마인 거하고 자, 상승폭이 지금 현재 상승폭하고 비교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비슷하거나 이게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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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상승폭이 약간 좀 더 많긴 하죠.
예, 10년을 봤을 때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여기 위례 더 센트레 자체가 가격이 여기서 멈춰 있을까요?
네, 네.
아니에요.
앞으로 오르긴 하겠죠?
더 오르겠죠.
<laughs> 네,
그러면 더 오른 거는 뭐가 돼요? 시청자분의 투자 수익이 되고 재테크잖아요.
네,
그러면은 내가 우리 시청자분이 종합부동산세를 감당할 수만 있다면은 보유하는 게 맞아요.
네, 네,
예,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까 평수를 물어봤잖아요.
네,
자, 위례 지금 현재 위례 신도시가 이렇게 조성돼 있잖아요. 뭐 북위는 저 위쪽에 있고요.
네,
자, 위례 신도시가 이렇게 조성돼 있는데 이 위례 신도시 중에서 20평대
네.
아파트 단지가 몇 개나 될 것 같으세요?
세 단지인 거로 저 알고 있거든요.
예, 네 단지로 알고 있어요, 저는.
아, 네 단지인가요?
예, 4개 단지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은 위례에서 이렇게 많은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소형 평형이 어떨 것 같으세요? 많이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없다는 얘기예요.
네, 네,
자, 위례 20평대는 어떻게 보면 투자 가치도 좋아요.
네,
예, 소형 평수들을 찾는 수요들은 많으니까.
음,
그래서 저는 만약에 우리 시청자분이 자, 종합부동산세 세금, 보유세 부분이 좀 부담이 안 된다면은 내가 감당할 수만 있다면은 보유하시는 게 나아요.
네,
제가 극단적으로 10년을 말씀을 드려가지고 비교를 해드렸잖아요.
네,
근데 지금 비슷하거나 지금 현재 송파 더 센트럴이 지금 센트럴이 상승폭이 더 크다고 했잖아요. 그럼 앞으로 상승하는 거는 시청자분 수익이잖아요.
네, 네.
예, 그러면은 가지고 있는 게 낫겠죠.
네.
예, 고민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위례 지역은 아직 완성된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자, 북위례, 그다음에 북위례 위쪽에 또 뭐 있어요? 거여마천 뉴타운.
가민? 네.
예, 그다음에 뭐 트램이라든가 아니면 위례 신사선이라든가 이런 것들 대부분 다 완성이 되려면 언제가 되냐면은 최소 2027년 정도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러면은 그때까지는 위례 지역은 가격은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 가격이 주춤할 수는 있어요.
네.
근데 결국엔 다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단 이게 보유한다는 조건은 뭐냐면은 시청자분이 보유세, 종합부동산세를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감당이 안 된다면 당연히 파시는 게 맞고.
네. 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